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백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n분의 이의 절대값 플러스 절대값 일 마이너스 n분의 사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근데 이렇게 합으로 돼 있으니까 우리는 일단 시그마로 먼저 표현할 거고, 그럼 이 식은 시그마 k는 일부터 지금 n까지 절대값 일 마이너스 n분의 거기에 지금 이케이요 이렇게 지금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거기에 곱하기 n분의 일이 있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갑니다. 이렇게 쓰여졌는데 이때 limit와 거기에 시그마가 만나니 이때 여기는 우리는 정적분으로 바꾸는 integral로 바꿔서 풀 거야. 그러면 이때 선생님은요, n분의 이케이 이거를 지금 우리는 x라고 치환을 해서 표현을 한다면 이때 얘는 n분의 이씩 늘어나니까 그럼 우리는 지금 n분의 이를 dx라고 바꿔줄 겁니다. 그러면 이때 이 상태에서 k가 맨 처음에 일이었었을 때부터 시작을 하니까 그럼 k가 일이었을 땐 n분의 이고 얘를 무한대로 보내면 그러면 영부터 시작을 하겠지. 그래서 영에서부터 그리고 마지막 n까지 그러면 이때 k 대신 n이 들어가면 얘는 지금 이가 되는 거고 그러면 얘는 이까지 이렇게 쓰여질 거면 여기는 절대값 일 마이너스 x요 이렇게 지금 쓰여질 거고요. 그리고 n분의 이 대신 dx인데 n분의 일 대신 그러면 이분의 일 dx요 이렇게 지금 쓰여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거는 다시 쓰면 이분의 일 그리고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절대값 일 마이너스 x dx를 계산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고, 그냥 이거는 그래프를 그려서 볼게요. 그럼 이때 여기는 지금 일에서 꺾였는데 이렇게 돼 있는 원래 그래프가 지금 꺾여져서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영에서부터 이까지 절대값은 넓이를 구하라 라는 소리랑 똑같은 거겠지. 그럼 여기 좌표가 지금 이 일이니까 그러면 이 오른쪽 이 부분의 넓이는 지금 일과 일이니까 여기 넓이가 이분의 일. 그러면 이분의 일이 지금 양쪽으로 두 개 있으니까 얘의 정적분 값은 지금 일이 되겠어요. 이렇게 좀 쓸 수 있고 거기에 곱하기 이분의 일까지 해서 답을 쓰세요. 그러니까 답은 최종 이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죠. 이 번 문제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닫힌 구간 영에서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해서 두 곡선 에프엑스는 n분의 일 sin x와 그리고 gx는 n 플러스 이분의 일 sin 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에스엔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는 일단 그림부터 먼저 표현을 하다 보면 지금 삼분의 파이까지 했으니까 그냥 파이까지만 그림을 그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n분의 일이 곱해져 있고 n 플러스 이분의 일이 곱해져 있는 거는 얘가 지금 더 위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라고. 그러니까 얘 그래프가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으면 n 플러스 이분의 일 sin x는 이렇게 돼 있을 거고, 그러면 그때 여기 상태에서 영에서부터 지금 삼분의 파이까지 여기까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는 건 여기겠죠. 그러면 얘는 지금 식으로 쓴다면 integral 에스엔이라는 애는 integral 영에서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거기에 지금 n분의 일 sin x에서 거기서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 sin x dx요 이렇게 지금 쓰여진 거고, 그럼 얘는 지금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로 묶었었을 때, 즉 얘로 integral 영에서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sin x요 dx요 이렇게 쓰여진 거랑 똑같네. 그럼 얘를 일단 적분을 해주니까 그러면 여기를 그냥 꺼내서 오른쪽에다 쓸게요. 그럼 integral 영에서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sin x dx를 계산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럼 적분을 하니까 얘는 지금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될 거고, 그럼 영에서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숫자를 대입하자. 그러면 삼분의 파이가 들어가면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일 거니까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 거기에서 빼기 영이 들어가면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여지기 때문에 그럼 얘는 계산하면 이분의 일 나오겠네. 그러면 여기 식은 이분의 일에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이요. 이게 지금 에스엔인데 이때 얘를 합해서 무한대까지 해달래. 그러면 결국 부분 합을 먼저 다시 표현을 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분의 일에 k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이거는 나열해서 보는 거겠지. 이분의 일에 지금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이 대입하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기 삼 대입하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가는데, 이때 여기 상황에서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플러스 삼분의 일 여기부터 사라지니 앞에 쪽 두 개가 남을 거고, 그럼 뒤쪽에도 두 개가 남으면 되니까 지금 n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과 거기에 더하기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고 쓰여져 있는 이 식에서 지금 마이너스 사분의 일은 이렇게 마이너스 오분의 일은 얘와 사라졌으니, 그러면 여기에 남아있는 얘는 부분합은 이분의 일에 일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이요 이렇게 남을 거고, 그때 마지막 얘를 무한대로 보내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이 극한값을 구하면 결국 얘는 이분의 일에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요. 즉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 즉 답은 사분의 삼이네요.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사이고 높이가 사인 원기둥 모양의 그릇에 물을 가득 담은 후 이 원기둥의 모양의 그릇을 그림과 같이 사십오 도의 각도로 기울였을 때 그릇에 남아있는 부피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 사십오 도로 기울였으니까 요게 남아있는 이 지평선과 여기는 지금 어차피 평행이 될 거고요. 그럼 이 사십오 도에 대해서 생각을 하자면 억각으로 사십오 도, 그러면 여기도 사십오 도가 될 것인데, 그러면 이때 선생님은요, 이거를 지금 여기를 X축이라고 생각을 해서 부피를 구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왜 X축으로 생각했냐? 이때 여기에 생겨져 있는 단면적이 그럼 x축에 의해서 잘려진 단면적이 항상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 있게 모양을 만들어준 것뿐입니다. 그럼 반지름이 마이, 사랬으니까 마이너스 사에서부터 사까지 적분을 할 거고, 그럼 이때 여기 상태에서 x였었을 때 그때 여기 길이를 표현하려면 위에서 본 모양을 다시 한번 보니까 얘는 지금 반지름이 사짜리인 원이었고, 그러면 이때 x좌표가 있었을 때 그때 여기 길이가 결국 한 변의 길이가 될 건데, 이때 여기는 지금 여기 반지름이 사니까 여기 길이는 루트 십육 마이너스 x제곱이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십육 마이너스 x제곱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루트 십육 마이너스 x제곱. 그러면 단면적의 넓이가 우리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 마이너스 x제곱이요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럼 부피를 구하는 식은 지금 우리는 integral 마이너스 사부터 사까지 이분의 일의 십육 마이너스 x제곱 dx 이거를 적분을 하자. 그럼 이분의 일 꺼내줄 건데 그때 여기 상황에서 십육과 x제곱 얘는 다 우함수니까 두 배의 역할까지 다시 생각을 해서 integral 영부터 사까지 십육 마이너스 x제곱의 dx요 이렇게 된 걸 계산하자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는 어차피 일이 될 거고 이제 나머지 부정적분하니까 십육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거기에 지금 영부터 사까지 숫자를 대입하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육십사 마이너스 삼분의 육십사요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육십사는 삼분의 백구십이 마이너스 삼분의 육십사가 될 것이니 얘 답은 삼분의 백이십팔이요 라고 해서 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수직선 위로 움직인 점 P 시각 T에서의 속도가 지금 티 마이너스 삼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일 때 t는 영에서부터 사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움직인 거리는 우리는 지금 속력을 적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라는 걸 아니까, 그러면 우리는 integral 영에서부터 사까지 절대값 티 마이너스 삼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 dt를 적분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되겠죠. 근데 얘를 지금 적분하려다 보면 절대값을 풀어주는 얘의 부호로 확인해야 되는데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은 무조건 양수니까 티 마이너스 삼 이거의 부호로 확인하시면 되고, 그럼 티 마이너스 삼에 대한 부호는 지금 일 차 함수니까 결국적으로 삼에서 부호가 바뀌어지는 순간이 되겠구나. 그러면 얘는요, integral 영에서부터 삼까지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t 플러스 삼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 dt 이렇게 지금 쓰여질 거며, 플러스 integral 삼에서부터 사까지는 양수니까 t 마이너스 삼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 dt 이걸 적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지금 이제 부분 적분으로 미분하기 편한 함수와 적분하기 편한 함수, 그럼 얘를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일, 얘는 적분하니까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 다시 얘를 미분하면 영, 얘를 적분하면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쓰여질 거고, 이때 부호가 마로 갖다 쓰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t 플러스 삼에 곱하기 마이너스 exponential t제곱 마이너스 t제곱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니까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에 요게 영부터 삼까지 숫자 대입. 여기도 미분하니까 여기는 일, 얘는 적분하니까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 얘를 미분하면 영, 적분하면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 다시 이렇게 곱해서 뿔 말했으니 그럼 여긴 더하기 마이너스는 이쪽으로 집어넣어서 쓰면 마이너스 t 플러스 삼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에 얘는 지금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 그리고 삼에서부터 사까지 대입을 하시면 되겠죠. 그럼 대입하기 전에 이 식을 간단하게 만들어주면 마이너스 때문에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갖다 쓸 거고 t 마이너스 삼에 일이 더해지니까 얘는 지금 결국 t 마이너스 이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 그리고 영부터 삼까지 더하기 여기는 마이너스 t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일 해주니까 마이너스 t 플러스 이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 그리고 삼부터 사까지 이제 진짜 대입할게요. 삼을 대입하니까 여기는 지금 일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삼제곱에 빼기 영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지금 쓰여질 거고 더하기 그럼 사를 대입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exponential 마이너스 사제곱에서 거기서 빼기 삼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삼제곱 이렇게 지금 쓰여지겠죠. 그러면 얘는 지금 exponential 삼제곱분의 일 더하기 이에 거기에 지금 빼기 exponential 사제곱분의 이 거기에 더하기 exponential 삼제곱분의 일이요 라고 쓰여지니 최종 답은 exponential 삼제곱분의 이 마이너스 exponential 사제곱분의 이 더하기 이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미적분 일일학습 백일차 문제 다 풀어보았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